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자 가자 하는 그 노래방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어, 저는 주로 노래방 누구랑 갔었더라? 음, 사실 저는 노래방을 잘 안 다녀가지고요. 예, 직업이 가수였, 가수다 보니까 이 노래방 잘 가지 않습니다. 근데 노래방 가면은 뭐 떠오르는 노래 뭐 있나요? 아, 저는 안 부르는데 주변에서 많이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. 항상 있어요. 그 곡 미로틱, 이거를 너무 부르더라고. 내 앞에서. 그래서 어, 일단 어, 제일 첫 파트가 저자, 저잖아요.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한 다음에 다가와 한 다음에 제가 꺼버려요, 그거. 네, 제 파트 끝나면 그냥 뭐 얄짤없이 바로 그냥 다 꺼버립니다.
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언제나 그랬듯이 먼저 말을 걸어와.